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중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강명식의 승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찬양이 참 좋은데 가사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 힘겹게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결과가 어떠해도 주님만 빛나시고 주님 평안 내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바로 승리라. 이 찬양은 그리스도인에게 무엇이 진정한 승리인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아들들을 불러 유언을 남기는 모습 속에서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라면 도대체 어떤 말을 할까요? 사랑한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축복한다는 말들 아닐까요? 그런데 야곱은 자신이 하고 싶은 말들을 참아내고 아들들의 성품과 행위를 따라 그들에게 복과 저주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자식을 저주하고 싶은 부모가 없을 테지만 강명식의 찬양 가사처럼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 힘겹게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을 따라 야곱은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야곱의 모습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는 믿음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야곱은 하나님의 마음을 자녀들이 경청해서 듣고 자신을 돌아보고 죄악으로부터 돌이켜야 할 것이 있으면 회개의 삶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역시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원한다면 먼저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행하도록 돕고 섬겨야 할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자녀들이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르우벤, 시므온, 레위에 관한 유언을 합친 것보다 유다에 관한 유언이 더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유다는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인물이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며 하나님을 떠난 죄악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며느리 다말을 통해 유다는 자신의 잘못을 보게 되고 인정하는 용기를 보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에 등장하는 유다의 모습과는 다르게 창세기 사십사 장에서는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신이 인질이 되겠다는 희생을 감당하는 헌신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그 결과 팔 절의 말씀처럼 유다의 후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올랐고 훗날 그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민의 경배를 받는 참 왕이 되셨습니다. 희생을 자처한 유다처럼 그의 후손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버려 희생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시고 땅과 하늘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내 삶의 십자가를 지는 희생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인정하시는 승리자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내 생각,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 희생하며 사랑하며 용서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이 주 안에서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데, 주님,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 자녀들에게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겨나가는 승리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